자, 안녕하세요. 29강의 0번 빈칸입니다. 팬이 사랑하는 것이 팬덤의 대상인 스타라기보다는 스타에게 애착을 공유하는 다른 사람들과의 어울림 자체에 대한 애착이라는 이제 주장이 있다. 뭐, 이 내용 자체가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팬 자체가 아니라 나는 뭐라 그래? 그 누구냐, 그거. 아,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냐? BTS. 나는 BTS 팬이 맞아, 맞기는. 근데 BTS 자체가 좋은 게 아니라 아미가 좋아, 아미가. 나는 그냥 아미야. <laughs> 이렇게 되는 겁니다. Fans feel for feelings own sake. For one's own sake. 그럼 이거 자체를 위해서라는 얘기입니다. 팬은 느끼는데 그 느낌 그 자체를 위해서 팬들은 느낀다. 뭐 이렇게 뭐 말이 장난 같지만은 뭐 이제 뭐 그렇다 하는 거 뒤로 갑니다. 예, they make meanings beyond what seems to be on offer. 그래서 그 on offer라는 얘기는 매물로 나와 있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지금 내가 뭘 다룰 수 있다 하는 걸로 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냥 매물로 나와 있는 것이라는 의미에서 매물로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 그러니까 실상으로 보이는 것 정도로 보세요. 그것을 넘어서는 의미를 만들어낸다 하는 거. 이 they는 이제 팬이니까 팬은 그냥 팬으로 보여주는 팬인 것, 그것을 넘어서는 그 의미를 만들어낸다. 이 정도로 보세요. 이 내용이 뭐냐 하면 그냥 단지 그 팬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지네 집단 자체를 좋아하는 거 뭐 이 정도 의미밖에 안 되는데 they build identities and experiences. 그들은 그 어떤 정체성을 만들어내고 경험도 만들어냅니다. And make artistic creation of their own to share with others. 남들과 공유하기 위한 자기 자신의 창작물, 예술적 창작물도 만들어내요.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 이거는 이제 뭐 이럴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BTS 뭐 동상을 우리가 만들었다든가 뭐 이런 것까지로 포함을 하겠죠. 그죠? 그랬더니 아미들이 다 좋아하더라. 이런 거. A person can be an individual fan. 어떤 한 사람은 그 개인으로서의 팬일 수가 있겠죠. Feeling, 느끼는 이렇게 되는 거고, 느끼는 뭘 느끼냐면은 an idealized connection with a star. 그 하나의 스타와 유대감을 이제 그 이상적인 connection 이제 연대감을 느끼는. 그 strong feelings of memory and nostalgia. 그리고 또 뭣도 느끼냐면 이제 강력한 어떤 정서적 기억으로서 기억의 추억의 정서라든가 아니면은 그 향수적인 어떤 그 뭐 감정을 느낀다든가 이런 팬일 수 있다 하는 거예요. And engaging, 그리고 여기서 같은 feeling하고 똑같은 위치에 이게 나옵니다. 이제 이런이 되고 그리고 이제 engaging in activity like collecting to develop a sense of self.
자아 개념을 개발시키기, 발전시키기 위해서 어떤 이제 수집품 같은 것을 수집하는 것 같은 어떤 활동에 전념하기도 하면서 하는 그런 팬이라는 거야. 이렇게 느끼기도 하고 실제로 아, BTS 사진 내가 다 모을 거야. <laughs> 이런 이제 여기서 뭐야, 그 a sense of self라는 게 그 내가 이제 하나 됐다는, 여기서 sense of self의 개념은 자기 개념이라를 발전시킨다고 그러니까 나는 아미, 나의 존재는 아미로서의 나의 존재. 그래서 유대감을 이제 그 갖고 있는 존재라는 이 의미 정도로 보면 됩니다. 여기 이 부분은. 뭐 그렇지만 more often, 그렇지만 훨씬 더 자주 individual experience are embedded in social context. 여기서 같은 경우는 위에서 보면 여기서 개인적인 이런 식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셀프라는 것도 역시 개인적인 쪽에 이제 측면이 되는데 개인으로서 유대감을 갖는다 이쪽이에요. 근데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은 그런 개인적인 경험들이 여기서 이제 그 여기서 embed라는 얘기는 뿌리 박힌다 하는 개념으로 봅니다. 무엇에 기초한다 해도 되고요. 무엇에 뿌리 박냐면 social context 이렇게 돼. 사회적인 연관성이 됩니다. 여기서 사회적이냐는 얘기는 사교적인이 되고 이거 자체가 유대 여럿의 개념이 뭉쳐진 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런 경우냐면은 여기서 in which입니다. 이런 사회적인 그 맥락이란 표현이고요. 사회적인 맥락, 관련성. 그 어떤 맥락이냐면은 other people with shared attachment, 그 공유되어진 애정이죠. 그래 나는 BTS를 좋아한다라는 이 공유되어진 애정을 가진 다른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제 여러 여러 사람들, 이 개인과 개인이 이제 다 다른 사람들이 어떤 거냐 하면은 socialize. 여기서 socialize라는 건 사귄다 하는 거예요. 사귄다는 것이 하나의 단체를 형성하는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Around the object of their affection, 그들의 애정의 대상 주변에 대상을 이제 그 여기서 이제 뭐 그 배경으로 해서 내지는 근거로 해서 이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그 주변에서 몰려든다, 사귄다 하는. 그 결국은 팬 자체, 팬을 이제 그 사랑하는 대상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사귀는 거니까 팬 자체가 목적이 아니야. <laughs> 나는 아니 팬이 아니라 그 가수가 목적이 아니야. BTS 뭐 지민이 얘가 목적이 아니에요. 나는 이제 아미가 목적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Much of the pleasure of fandom. 팬덤의 이 기쁨이라는 것의 대부분은요, 많은 부분이 comes from being connected to other fans. 그래서 이분도 이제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좀 전에 봤던 이 부분하고 비슷하다는 얘기죠. 이 부분하고. 공유되어진 이쪽에서. 그래서 이제 빈칸은 적절하죠. 뭐 하는 것이 연결되어 있다. 다른 팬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이제 것에서 나온다니까 그런 느낌에서 나온다고 보면 되죠. In their diary, 그들의 이제 일기장에서 Bostonians of 1800 described, 여기서 이제 이게 저기 돼 있는 것 같아요. Bostonian, 1800년대 Bostonian이라는 아마 그룹이 있었나? 뭐 어쨌든 뭐 모르겠어요. 이제 얘네들이 썼다 하는 거죠. Being part of the crowd, a concert as part of the pleasure of attend. 여기서 이제 묘사했다가 되는 거네. 묘사했습니다. 부분이었던 것을 이렇게 되죠. 군중의 부분. 여기서 이거 군중이라는 얘기 팬들을 얘기하는 거야. 이게. 팬들의 일부 속에 있었던 것에 대해서 묘사를 했다 하는 거죠. 콘서트에서 참석의 기쁨의 한 부분으로서라는 얘기죠. 내가 참석을 여기 했다는 것 자체가 기뻐. 그 부분으로서 내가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했다. 그러니까 그 팬들과 어울림 자체를 여기서는 얘기를 하는 거죠. A compelling argument can be made that. 여기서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여기서 이 that은 좀 이제 주의를 해야 돼. 여기서 that와 이 형태도 주의를 하세요. 원래는 뭐냐면은 a compelling argument that에서 이 that이 수식한 것은 이거예요. 근데 이제 길어져. 그래서 동사 부분을 앞으로 빼버렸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make an argument 그러면 주장하다 그러는데 compelling이라는 게 강력한이라는 게 설득력 있는이라는 표현. 그러니까 논쟁할 수 없는이라는 표현까지 거부할 수 없는 설득력 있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설득력 있는 that 이하라는 이 설득력 있는 주장이 행해졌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분리수식했다는 거예요. 주어가 너무 길어지는 걸 싫어하는 영어의 특성 때문에 뒤로 뺐다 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argument 이 that이 수식한다 그러면 can be made가 어디 와야 되냐면 이 뒤에 can be made가 와야 된다고. 그럴 경우에는 이제 그 독자 입장에서는 어디까지가 뭘 수식하는지를 까먹어 버릴 수가 있어. 그래서 가독성, 그러니까 문법이라는 것 자체는 그냥 하나의 룰도 되지만 가독성을 돕는 쪽으로 발전을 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그런 경우에 그래서 뭐라는 주장이 행해질 수 있냐 하면 이런 주장이 되어줄 수 있다 하는 거죠. What fans love is less the object of their fan. 그러니까 길게 보자면은 이렇게 돼요. 여기서 이제 또 이제 그 소방차 하는 소리가 저기 들리는데 <clears throat> 팬들이 사랑하는 것은 덜 대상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팬들이 사랑하는 것은 덜 그 대상이에요. 그들의 팬덤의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민이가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되죠. 지민을 덜 사랑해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아미보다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죠. Than attachment to one another. 그래서 attachment to 이제 팬덤의 이제 거기가 되겠죠. 여기서 같은 경우는. Those affection afford 그러한 애정이 뭐야? 그 이제 그 가능하게 해주는 이런 또 다른 그 이제 어떤 다른 사람인 이제 그 저기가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attachment to one another니까 서로 서로입니다. 여기 <laughs> 내가 뭘 보는 거야? 그러니까 attachment To one another, 그러니까 서로 서로, 그러니까 아미들이 되는 거야. 그러한 애정이 가능하게 해줬던 그 아미들에 대한 애착이다 하는 거야. 근데 이 부분을 다 하자니 길어. 그냥 너무 길어서 이제 뭐 좀 그렇죠. Fans 이래버리든가 <laughs> other fans라든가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근데 이미 이제 빈칸으로 냈기 때문에 뭐 다른 걸로 내는 것 자체가 좀 이제 그렇습니다. 자, 건너갑니다.